신라 말기 중앙정부의 통제력이 약화된 주요 원인은 무엇인가요? 신라 말기 지방에서 성장한 세력들은 무엇이라고 불렸나요? 신라 말기 농민 반란이 일어난 이유는 무엇인가요? 견훤은 어떤 계기로 후백제를 세우게 되었나요? 궁예는 신라에서 어떤 직위를 가지고 있었나요? 신라 말기 경애왕이 후백제 견훤에게 피살된 사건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신라 말기 왕건이 신라를 평화적으로 흡수 통합한 후 신라 왕족에게 어떤 대우를 했나요? 신라 말기 지방 호족들이 후삼국 시대를 여는 과정에서 사용한 주요 전략은 무엇인가요? 신라의 마지막 왕은 누구인가요? 경순왕이 왕건에게 항복한 연도는 언제인가요?